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는 모태신앙이라고 하는 아주 어릴 때부터 예수님을 영접한 분이 있습니다. 모태신앙이라고 하는 어머니의 태중으로부터 믿음을 갖고 나왔다. 그런 것은 신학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모태신앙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태신앙이라 이렇게 말할 때에는 이 땅에서 참 복된 그런 사람으로 어릴 때부터, 그냥 젖먹이 때부터 부모님이 그 아이를 끌어안고 기도하고 그 아이를 위해서 주의 이름을 축복하면서 찬양을 들려주고 기도를 해주고 말씀을 읽어주고 이러면서 아주 일찍부터 복음을 전해받은 그런 복된 사람들이 우리가 모태신앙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서는 어릴 때부터 예수님을 영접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청년의 때, 어떤 분은 30대, 어떤 분은 40, 어떤 분은 50. 여러분들은 몇 세에 예수님을 영접했는지, 어떤 분은 60대, 그리고 제 아버지 같은 분은 임종의 때, 제 큰형님 같은 분도 임종의 때, 임종한 그때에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천국을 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이렇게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 예수님을 영접한 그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표현은 약간씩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달라요. 그러나 그들이 하는 그 고백의 내용은 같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목사님, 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 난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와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예수님께서 날 사랑하셔서 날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것, 그것이 내가 믿어집니다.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그들의 그 눈에는 눈물이 핑 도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됩니다. 오늘 학습부터 세례까지 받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이런 것이 회복되어야 돼요. 앞에서 설교하는 목사도 예수 안 믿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예수를 믿고 정말 주님을, 저는 진짜 주님을 이렇게 구세주로 영접한 것을, 제가 믿어진 것은 저는 신학교 들어가서 그랬어요.
사실 그 전에는 그냥 입술에 고백을 했는데 여러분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루어졌다. 예수를 믿었는데 구원의 확신이 없어도 구원받는다 그랬잖아요. 그건 성경에서 요한일서 5장 13절 말씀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함이라. 이 말씀은 영생이 있음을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이 기록됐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으로 통하여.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확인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이게 이제 믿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었는데 여러분 신학교에 들어가서 그 복음을 다시 한번 이렇게 받을 때 얼마나 여러분 울음이 터지는지요. 한 일주일 동안, 일주일이 뭐예요? 한 6개월 동안을 갔어요. 울컥울컥 하면서 울기도 하고, 왜 나를 사랑하시는가? 그 사랑 때문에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눈물이 핑 돌고, 그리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리고 안 믿는 사람 보면은 너무 불쌍하고, 여러분 그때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십자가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 이런 갈증이 있습니까? 좀 더 내가 알고 싶다. 좀 더 내가 십자가를 내가 알고 싶다. 십자가를 체험하고 싶다. 좀 더 예수님에 대해서 깊이 알았으면 좋겠다. 예수님을 좀 더 깊이 알았으면 좋겠다. 예수님과 좀 더 친해졌으면 좋겠다. 만약 여러분 중에 이런 목마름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지금 신앙생활을 아주 지극히 그 정상적인, 소위 말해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지금 신앙의 바른 자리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관찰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 세 가지가 나오는데 간단하게 살펴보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이 말씀으로 여러분의 심령이 다시 한번 정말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이 몸 들여서 그 은혜를 갚겠습니다. 이런 거룩한 회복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제일 먼저는 이것입니다. 우리 중고등 학생들 있으니까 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우리 대신 치르신 고통의 대가 지불, 무슨 대가 지불이요? 고통의 대가 지불. 십자가가 뭐냐? 우리 대신, 나 대신, 나 대신 값을 치러주신 고통의 대가 지불 현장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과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감당해 주신 그곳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23절 말씀은 간단히 이 말씀이 나오죠. 23절 말씀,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랬어요. 군인들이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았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십자가의 형벌이 얼마나 잔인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새삼스럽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궁금한 분들은 여러분 십자가에 대한 서점에 가면은 어떤 의사가 쓴 그 글이 있어요. 십자가 형태를 의학적으로 접근할 때 그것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받는 그 현장에서 그 고독이랄까요? 그 두려움이랄까요? 거기에 대한 고통이 어떤 것인가? 인간의 눈으로 본 의사가 눈은 그 책이 있어요. 그걸 읽어보면 여러분 정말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우리가 그냥 성경을 보는 것만 해도 손과 발에 녹슨 못으로 여러분 꽝꽝 여러분 내리쳐서 그 예수님 몸에다가 여러분 못을 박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여러분 나무에 매달아 놓습니다. 여러분, 그 고통은 지옥 고통 그 자체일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미리 내다보고 예언한 사람이 있죠. 다윗입니다. 그가 시편에 이런 말씀을 했어요. 나는 물같이 쏟아졌습니다. 내 뼈는 다 어그러졌습니다. 내 마음은 촛물같이 녹아내렸습니다. 내 힘은 질그리같이 말랐습니다. 내 혀는 이틀에 붙었나이다. 뭐 어떻게 여러분 저거를 여러분 더 설명을 하겠습니까? 예, 물같이 쏟아졌다는 거예요. 모든 뼈가 다 어그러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뼈가 어그러졌다, 어그러졌다. 저는 이 어제 설교 준비하다가 이 본문 말씀, 요 부분을 보다가 눈물이 왈칵 나더라고요. 예. 왜 그런지 압니까? 예, 여러분에게 기도 부탁으로 제가 좀 몸이 통증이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군대에서 다친 그 오른쪽 무릎 때문에 몸이 이렇게 틀어졌어요. 틀어졌는데 그걸로 인해서 틀어진 것 때문에 또 다른 부분에 또 이상이 오고 막 그래요. 근데 여러분 보면은 내 모든 뼈가 다 어그러졌다는 거예요. 뼈가 어그러져 있어요. 여러분, 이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내 모든 뼈가 다 어그러졌다. 내 마음은 촛물같이 녹아버렸다. 얼마나 여러분 고통스럽고 두렵고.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자, 왜 이 고통을 예수님께서 받으셔야 되냐 이 말이에요. 왜 받으셔야 되느냐? 신명기 21장 22절 23절 말씀 보면은 거기에 그 답이 나와요. 만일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하였으면 네가 그를 죽여 나무에 달거든, 그 나무에 달린 게 뭐냐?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우리의 죄값으로 저주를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그 저주를 예수님께서 받으셨다는 거예요. 왜 받았느냐? 예수님께서 받으셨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죄인에게는 형벌이 따라오고 형벌에는요, 거기는 고통이 따라옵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죄값을 다 그대로 치른다고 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이 형벌을 피할 수가 없고 이 고난을, 이 고통을, 무서운 지옥의 고통이 반드시 그를 따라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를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통을 주님께서 대신 짊어 주신 것이 십자가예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미리 하나님께서 영적인 눈을 뜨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고통을 짊어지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먼 훗날의 모습을 쳐다보며 예언을 한 것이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그리고 지난주에 여기에 대해서 6절을 먼저 강의해 드렸어요. 오늘은 세례식이 있기 때문에 5절 말씀을 5절하고 6절을 해야 되는데 좀 바꿔가지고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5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가 찔림은 믿습니까? 자, 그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징계를 받은 것은 우리의 평화를 위하여고, 예수 그리스도가 채찍에 맞은 것은 우리의 나음을 위하여도다. 예수님이 왜 찔렸냐? 왜 상했느냐? 왜 징계를 받았느냐? 왜 채찍에 그렇게 얻어맞았느냐? 내가 받아야 할 징계요, 내가 받아야 할 고통이요, 내가 받아야 할 아픔, 이것을 예수님이 대신 져주셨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이 사랑, 이 십자가를 사랑하지 않겠느냐? 우리가 어떻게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가기를 소원하지 않겠느냐?
두 번째는 이 십자가는 우리의 수치를 담당한 거예요. 다 한번 따라서 하세요. 십자가는 우리의 수치를 담당한 지불 대가입니다. 시작. 담당한 지불 대가입니다. 담당한 지불한 거예요. 대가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우리의 수치가 뭐죠? 부끄러움을 담당하신 그 대가라는 거예요. 23절 말씀 계속 말씀 나오죠. 십자가에 못 박은 다음 군인들이 예수의 옷을 취하여 네 기수로 나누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한마디로 한다면은 벌거벗겼다 이 말이에요. 벌거벗겼다 이 말입니다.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그 가신 그 길을 이렇게 추적해 보면은요, 이렇게 쭉 관찰하면서 추적하며 따라가다 보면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참혹한 이 수치를, 모멸을, 모욕을, 조롱을 받으셨는가를 우리가 조금 들여다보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매질을 당했습니다. 매질을 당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사람을 여러분 몽둥이로 막 때렸다는 거예요. 매질을 당했어요. 예수님 얼굴에 가래침을 뱉어버렸어요. 예수님 얼굴에 성경에 있는 그대로예요. 예수님 얼굴에 가래침을 뱉어버렸어요. 예수님은 뺨을 맞았어요. 저들의 풍습에서 가래침을 얼굴에 침을 뱉고 뺨을 때리는 거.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나요? 얼굴에다 침을 뱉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뺨을 맞아보세요. 근데 유대인들은 이 뺨을 때린다, 이거는요, 이거보다 더 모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에다가 가시관을 씌웠어요. 나중에는 실오라기 하나 남지 않은 벌거벗김으로 완전히 빨가벗겨져서 십자가에 매달렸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죽음이에요. 얼마나 여러분 이 모습이 얼마나 부끄럽고 처량하고 서러운지 다윗은 예언을 하는데, 여러분 시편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나는 벌레요. 예수님께서 스스로 다윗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에요. 나는 벌레요. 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훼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예수님께서 이걸 당하신 거예요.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어릴 때 뭐 시켜서 한 건 아니지만은 아버지가 칭찬하시니까 이렇게 회초리 하나 가지고 철사줄 하나 가지고 들판에 나가서 깨구리 아십니까? 깨구리를 잡습니다. 깨구리 잡아가지고서 철사에다가 목을 뚫어가지고서 이렇게 해갖고서 이만큼 이렇게 무거워요, 이게 이제. 그럼 가져오면 그거를 푹 삶아갖고서 아버지가 잘했다, 잘했다 하면서 그거 가지고서 닭을 주기도 하고 돼지 거기다 끓여서 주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데 깨구리를 잡으러 갔는데도요, 깨구리를 잡아먹는 뱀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뱀은 죽을 때까지 쫓아다니면서 때려버립니다. 그 죽여버립니다. 갑자기 예수를 왜 하냐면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사야에 보면 싫어 버림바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싫었다는 거예요. 이사야서에 싫어 버림바 되었으며, 그리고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은, 아니 다윗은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훼방꾼이요 백성의 조롱거리. 여러분, 왜 이렇게 말 못할 수치를 예수님이 당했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이런 부끄러움을 당하셨습니까? 죄는 수치를 가져오는 거예요. 죄는 부끄러움을 가져오는 거예요. 죄 지면 부끄러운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자마자 제일 먼저 발견한 것이 뭐냐면 부끄러운 마음이 생겨요. 부끄러워요. 그래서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나물 잎을 엮어서 부끄러움을 가리지만 가려지나요? 나중에는 숨어버립니다. 죄는 부끄러움을 가져와요. 죄는 수치를 가져와요. 죄는 부끄러움을 가져와요. 만약에 여러분과 제가 죄를 용서받지 못했다면 하나님이 천국문을 활짝 열어놔도 여러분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알겠습니까? 죄를 용서받지 못한다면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셨다고 하는 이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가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천국문을 닫는 게 아니에요. 천국문은 여러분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못 들어갑니다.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들어오라고 여러분을 붙잡고서 막 끌어당기다 할지라도 저 동학사에 있는 저 승려들을, 저 중들을 들어오라고 막 해도 못 들어갑니다. 절대 못 들어갑니다. 왜 못 들어갈까요? 부끄러워서 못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 앞에 자기들이 갖고 있는 죄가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억지로 천국에 끌어다가 놨다.
그러면은 그 안에서 그냥 미쳐버릴 것입니다. 한 사람도 살지 못할 거예요. 왜요? 이 죄가 그렇게 부끄럽다 이 말이에요. 이 죄가 그렇게 부끄러운 거라 이 말이에요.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가 가져온 모든 부끄러움, 모든 수치, 이것을 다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우리는 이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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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보혈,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수치와 모욕을 다 홀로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다시 세워주는 것이 십자가라 이 말이에요. 요한일서 여러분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 보면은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 할렐루야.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게서, 모든 부끄러움에서, 모든 수치에서, 모욕에서, 저주에서 깨끗하게 하셨다. 이것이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러니 이 십자가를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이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래서 겸손하고요. 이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여러분 울 수밖에 없어요. 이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용서합니다. 다른 사람을 여러분 높여줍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배당은 나와도 이 십자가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면 비난이 나오고 비판이 나오고 참소하고 이러면서 마귀에게 도구된다는 거예요. 행한 대로 갚으실 날에 얼마나 무서울까요? 세 번째로 십자가는 뭐냐? 십자가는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다 이루신 현장이랑 30절 말씀 보세요. 30절 우리 같이 한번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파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요. 다 이루어졌다. 다 이루어졌다. 무엇을 다 이루었어요? 구약의 예언이 다 말씀, 구약의 말씀이 다 이루어졌다. 구약의 말씀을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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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약하고 요약하고 요약하면 뭐냐면 십자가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실 것이고 그분이 십자가를 지실 것이다. 십자가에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가 구원받기 필요한 모든 것들이, 모든 구원받기 필요한 모든 것들이 완전히 성취되었다. 완전히 성취되었다. 구원받기 필요한 모든 것들이 완전히 성취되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실 수 있도록, 이거는 법률적인 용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조건 의롭다 하실 수 있는 명분을 완전하고 충만하게 주님이 갖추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받았기에 당당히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고 충분한 구원의 길이 닦여졌으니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으로 시민권자가 되었으니 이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요, 이 땅을 떠날 때 우리는 우리 본향 천국으로 가는 그 보장을 받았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예수님께서 한 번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제는 다시는 다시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는 완벽하고 영원한 구원의 길이 우리에게 열어졌다는 것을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이 십자가를 우리가 사랑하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파니지 크리스피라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찬송가 보면 그분의 찬송가가 아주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분은 기록이 다 다르지만은 6,000개에서 8,000개, 1,000개 정도 기록이 차이가 나는데 6,000개에서 8,000개의 그 찬송 시를 지신 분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1년이 365일이죠. 그러면 여러분 10년이면은 여러분들 그 3,650일이죠. 그러면 20년이면은 한 7,000곡 되잖아요. 다시 말하면 이분은요, 거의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 은혜의 찬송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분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깨끗한 사람이요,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부른 찬송가가 439장이에요.
많은 것 중에서 오늘 그 찬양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439장 우리 반주해 주시고 한번 439장, 제가 그 영어를 잘 못하는데, 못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데 그 영어 원문에 보면은 여러분 이 영어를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이 돼요. 우리 이 가사는 조금 좀 그런데 영어 가사를 보면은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소서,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값없이 주시는 보배로운 그 샘이 있습니다. 갈보리 샘으로부터 흘러내리는 치유의 시냇가가 거기에 있습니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거기서 천국 가도록 항상 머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파니 크리스비가 한 그 영문의 원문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십자가, 이 찬양을 부르고 우리 세례를 베푸도록 하겠습니다.